존박 씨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, 나 만져봐도 되냐?
네, 신기하죠?
아, Loop Station. 야, 아, 네. 존박 씨 장대라 가족 그 여러분들께 음, 다시 한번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아, 장대라는 제가 두 번째 출연이죠. 네, 오늘 이렇게 라이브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눈이 진짜 똘망똘망하지 않습니까? 진짜 막 빠져들 것 같은 그런 눈빛인데. 그 대단한 초대석에 존박 씨가 그때 저기 나오셨었고 이번이 말씀대로 두 번째인데 그 오늘 장대라 대라 삼 탄 제목이 장기하와 프렌즈고 이제 실제로 장대라와 깊은 인연이 있는 존박 씨처럼 깊은 인연이 있는 거 맞죠?
네. 네. 그렇죠.
네.
네. <laughs>
역시 존박 씨는 그렇죠라고 하는군요. 그렇긴 한데라고 하지 않고. 그 사람마다 성향이 좀 다른 거니까. 네. 그 오늘 그렇기도 하고 장대라 <laughs> 그렇기는 한데 그 장대라 가족 여러분들의 친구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누고 있고 이렇게 한데 프렌즈 요거 좀 그 사실 그 시카고에서 좀 왔잖아요, 존박 씨가.
네. 네. 네.
시카고에서는 프렌즈 이거 어떻게 발음합니까?
프렌즈.
아, 어, 그 다음에 listen and repeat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프렌즈 그렇게 해야 되는군요.
어, 네. 네.
근데 그 존박 씨는 사실 굉장히 오랫동안 외국 생활을 했기 때문에 친구들이 좀 거기에 남겨두고 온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.
네, 그렇죠.
음.
네. 친구가 별로 없어요, 한국에.
그래도 좀 요새 좀 적적하지 않습니까?
아, 일단 뭐 밖에 나가거나 약속 있으면 항상 뭐 장기하 씨처럼 저보다 형이고 선배님들 그런 분들이랑 많이 놀죠.
네.
네.
그래서 괜, 괜찮, 아, 어, 어, 누구 누구 막 이러는데 어, 주로 어떤 분들이랑 좀 노세요 요새?
그냥 뭐 소속사에 이제 같은 소속사에 계신 뭐 이적 선배님이나 뭐, 네, 그런 뭐 이적 선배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네네.
네.
이것도 이제 김동률 씨한테는 <laughs> 좀 그게 좀 약간 뭐 좀 숨겨야 될 부분들이 좀 몇 가지 있으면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은연중에 이제 발설하면 안 됩니다. 네. 그래가지고 그 나 무슨 무슨 질문하려고 그랬더라.
네, 친구가 없다고요. 네, 네.
어. 아니 근데 아니 그래도 이제 그 뭐 저도 있고 그 이적 씨도 있고 뭐 약간 좀 이렇게 무시하긴 하지만은 <laughs> 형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같이 뭐 놀기도 하고 술도 마시고 이러는데 그 시카고 있을 때랑 좀 친구들이 만나서 노는 방식에 좀 그 여기랑 좀 차이가 있습니까?
네. 그렇죠. 네. 많이 다르죠.
어떤 점이 좀 달라요?
일단, 어, 한국에서는 어, 술을 마시면 항상 밖에서 마신다는 것? 뭐 식당에서 마시잖아요.
아, 보통 그렇죠.
네, 뭐 술집이나 뭐 주점.
네. 네.
어, 제가 시카고에서 학교 다닐 당시에는 하우스 파티를 많이 했어요.
네.
그래서 네, 저희
하우스 파티. 그건 시카고에서 어떻게 발음하나요?
하우스 파티.
하우스 파티.
네, 네.
네. 아, 계속 이제 말씀하시죠.
<laughs> 어, 그래서 그냥 뭐 저는 룸메이트랑 같이 있었는데 어, 우리는 뭐 우리 친구들도 초대하고 음, 친구들의 친구들도 그냥 오라 그러고 그래서 막 모르는 사람들이 거실에서 아침에 막 자고 있고 그랬거든요.
네. 아. 아.
네.
여기서도 좀 모르는 사람이 좀 거실에서 한두 명 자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조금 아쉬우시겠어요.
네. 네, 좀 아쉽죠.
네.
네.
제가 몇 분 좀 데려갈까요?
<laughs> 아니, 그냥 그런 편안한 분위기 있잖아요.
네네네.
약간 내 집에 누구나 초대해도 뭐 가져갈 것도 없고, 뭐 그리고 네, 대학생이니까 굉장히 프리하게 어, 놀았던 그런 시절?
네네. 그러니까요. 아니, 그 일설에 따르면은 고등학교 때는 굉장히 반듯하게 생활을 했었는데 대학교 때 부모님과 이제 떨어져 살게 되면서 그 한마디로 좀 놀았다.
네.
뭐 이렇게 그 알려져 있거든요. 그 좀 놀았다는 게 그 뭐 어떤 의미입니까?
네.
정확히.
어, 공부를 많이 덜 했고요.
아, 어, 정확하게 말씀하시네요.
네.
많이, 많이 덜 한 거죠?
네. 네.
네.
그리고 그냥 술을 많이 마셨어요, 친구들이랑.
좀 많이, 많이 마신다는 거는 그 하룻밤에 얼마나 마신다는 건가요?
파티, 파티. <laughs> 아시잖아요.
<laughs> 아니, 참.
<laughs> 왜 그러세요?
아니, 뭐 내가 어떻게 알아? 난 시카고에 가본 적이 없는데.
아, 그래도 뭐, 아, 이건 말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냥 뭐 좀, 좀, 한번 해보래요.
네.
좀 그 방송에는 좀 편집해드릴 테니까.
음, 일단 뭐, 대학교에서는 맥주를 많이 마셔요.
네네.
그냥 뭐 맥주와 뭐 게임 같은 것도 하고 술 게임도 하고.
네.
그러면 보통 이제 케이스 하나에 삼십 캔이 들어가 있거든요.
네.
그럼 한 두세 명이서 이제 그걸 마시, 아, 네, 네 다섯 명?
두세 명이서 삼십 캔.
네. 대여섯 명이, 네.
너무 많이 가리잖아요? 지금 두세 명으로 시작했는데. 네.
네, 뭐 그 정도, 네, 마신 것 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뭐, 그 정도면 뭐, 마실 수 있죠.
많이 마시면, 정말 많이 마시면.
뭐. 네. <laughs> 무슨 소리가 참 해맑죠, 존박 씨? 음, 좋습니다. 아니, 그러면 최근에 그 동료 뮤지션들 중에서 사실 그 형들이랑 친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좀 동년배 뮤지션들, 특히 그 존박 씨 나이 때면은 지금 아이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네. 그렇죠.
좀 관심이 간다거나 좀, 아니 뭐, 꼭 뭐 이성으로서 이런 게 아니고 남자든 여자든 아, 저 사람이랑 좀 친해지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뭐 음악을 좀 같이 협업을 좀 해보고 싶다든지 그런 분들이 계신가요?
네. 네. 음, 네.
어, 사실 이제 제 또래는 거의 뭐 그룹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만날 기회가 거의 없죠.
네.
뭐 가요 프로그램에서 그냥 인사 정도만 하고, 어, 좀 이렇게 싱어송라이터?
그렇군요.
자기 솔로 음악 하는 사람들? 그런 사람들은 그래도 좀 가끔씩 보는 것 같아요.
뭐 예를 들면 또 어떤 분들?
뭐 예를 들어서 제 오디션 프로그램 출신 뭐 허각 씨라든지 아니면은
네네. 아, 두 분이 좀 라이벌이었는데 좀, 좀 어색하고 이런 건 없나요?
네, 네, 친하게 지내요.
아, 알겠습니다. 네. 그리, 그리고요. 네.
<laughs> 어, 뭐 동갑내기 제 앨범에도 피처링을 했는데 윤하 씨, 네, 뭐, 네, 그 정도?
아, 윤하 씨. 네. 네.
네, 오디션 프로그램 때 친구들을 그래도 자주 보는 것 같아요.
음.
또래 친구는 정말 없어요. 네.
근데 사실 뭐 나이가 뭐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. 뭐 꼭 사람이 나랑 똑같은 시간을 산 사람이랑만 놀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.
네.
음.
그게, 어, 계속 형들이랑 놀다가, 네, 제 또래 친구들이랑 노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.
아, 조금 유치하던가요?
아니, 유치한 것보다는, 어, 형들이랑 마시면은 제가 막내니까, 어, 뭐라 그러죠?
네네. 네네.
다들 저를 챙겨주는데,
이적 씨가요? 네.
네, 네, 챙겨주시죠.
아, 잘 챙겨주세요, 사실.
네, 챙겨주시죠.
네.
근데 친구들이랑 마시면은 뭔가 좀 더, 어, 책임감이 있, 있다 그러니까?
오, 동년배 친구들에 대해서.
그게 싫어요. 네.
아, 그렇죠.
네.
싫다는 얘기군요.
네, 그냥 막내가 편해졌어요.
네.
네, 제 소속사에서도 제가 막내고, 그래가지고, 음, 많이 이렇게 아껴주시거든요. 네.
그렇죠. 근데 저도 사실 그 형들이랑 좀 친한 편이라서, 그 뭐 적이 형이랑 저도 뭐 재영이 형이랑 뭐 또 정원영 형이랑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친한데, 제가 한동안은 제가 막내였거든요.
네,
근데 이 양반이 들어와가지고. <laughs> 아니, 아니, 저 참 좋습니다. 아, 근데 진짜로 사석에서 만나보면 정말 그 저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형들이 아, 쟤는 외국 생활 그렇게 오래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싸가지가 있냐 이렇게 말씀을, 예, 어떻게 저렇게 예의가 바르냐, 어떻게 된 겁니까? 그, 저, 그쪽에서 생활하던 패턴이 또 있었을 텐데 너무 한국에서 내내 사신 분처럼 이렇게 그 형들한테 깍듯하게 하시니까.
네. 네. 사실 예의 갖추는 것은 부모님 덕분에 미국에서도 계속 연습해 왔고요.
아, 한국식 그 예의를 계속 교육을 받았군요.
네. 네, 그리고 그, 그쪽에 이제 한국 우리 친척들도 있고 그러니까 연말에 모이면은 뭐, 뭐, 큰아빠 what's up 그러진 않잖아요.
뭐 안녕하세요 큰아버지 뭐 이렇게 인사도 하고.
그렇죠. 그, 그렇죠. 미국에도 지금 한인 사회는 굉장히 지금 엄격합니다.
네, 네.
네, 네,
그래서 계속 그런 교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네.
네, 네.
<laughs>
네, 자, 뭐 자연스러운 일이네요. 네, 네.
근데 좀 일을 시작하면서 훨씬 더 신경을 쓰게 되긴 한 것 같아요.
음.
음.
야, 근데 진짜 반듯한 청년 아닙니까? 네. 근데 진짜 술자리에서도 흐트러지는 걸 별로 못 봐가지고 이번에 그 저희 네, 저희 콘서트 뒤풀이 때 오셔가지고 좀 활약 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기대하고 있어요. 네, 제 일요일을 그걸 가야 되는지 아직 결정이 안 돼가지고.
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
네. <laughs>
보시기 바라고 오늘 그 음악을 한 곡 더 청해 들으면서 존박 씨와 작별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어, 마지막으로 장대라 가족 여러분들한테 뭐 하고 싶은 말씀 끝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아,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기하 형을 굉장히 좋아해요. 잘 따르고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신 분들 제가 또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이 자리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들려주실 곡 제목은
철부지라는 곡인데요.
존박 씨의 철부지 들으면서 존박 씨와 작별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